이장원 공학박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설명할 거는 LED dimmer 3채널, 3채널짜리 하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LED dimmer 1채널입니다. 그래서 두 가지를 우리가 개발을 의뢰를 해서 지금 현재 시중에 납품을 했습니다. 요거는 40W LED, 40W LED dimmer입니다. 그래서 요거는 power supply 일체형이고요. 요거는 power supply를 따로 넣어야 됩니다. 3채널인데 한 채널당 150W 정도로 돼 가지고요. 이 3채널, 3채널로 150W까지 물릴 수 있는 거고요. power supply 외부에서 해서 dimming을 할 수 있게끔 합니다. 그래서 처음에 우리가 dimming하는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1채널, 2채널, 3채널입니다. 네, 여기 3채널로 되어 있고요. Dimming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Dimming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되고요. 네, 여기 full입니다. Full 밝기고요. 3채널 dimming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요 채널 요 하나씩만 dimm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부터 보시게 되면, 자, 이거는 3채널인데 굉장히 요거는 3채널입니다. 3채널. 요거는 3채널. 지금 현재 요게 지금 현재 10%입니다. 10%. 10% dimming이고요. 요거는 20%입니다. 20%. 요거는 30%입니다. 30% dimming. 요거는 40%입니다. 그 다음에 요거는 50%입니다. 요거는 60%입니다. 요거는 70%입니다. 요거는 80%입니다. 요거는 90%입니다. 요거는 full입니다. 굉장히 자연스럽게 돼 있죠. 그 다음에 다른 채널도 3채널 가지고 dimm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. 자, 요게 10%입니다. 10%. 요게 10%. 요게 20%입니다. 20%. 요게 30%입니다. 30%. 요게 40%입니다. 요게 50%입니다. 요게 60%입니다. 요게 70%입니다. 요게 80%입니다. 요게 90%입니다. 요게 100%입니다.
100%입니다. 자, 100% dimming을 이렇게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요 다음에 요 3채널 dimming, 요거 1채널 dimming하고 3채널하고 dimming인데 1채널에서 저희들이 했는데 1채널은 좀 dimming이 조금 약간 10%입니다. 10% 조금 들어왔죠. 10%. 10%입니다. 이게 10%. 그 다음에 요게 20%입니다. 20%. 요게 30%입니다. 요게 40%입니다. 요게 50%입니다. 요게 60%입니다. 요게 70%입니다. 요게 80%입니다. 요게 90%입니다. 요게 100%입니다. 그래서 dimming이 지금 많이 원하시는 분이 1채널은 0에서 10%까지.